자, 여러분. <laughs> 아무도 없는데 여러분이라고 하니까 어색하다. 제가 드디어 이, 어, 실버 다른 컬러를 사게 됩니다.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게 요 실버였는데 지금 이게 너무 흐렸어요, 색깔이. 그래서 조금 더 발색이 진하게 되는 걸 샀어요. 이게, 어, 좀 더 가려진다고 하니까 지금부터 이걸 발라볼 거예요. 그 전에 여기 하얀색으로 다 칠을 했고요. 오늘 이 안에 좀 충전재를 넣어서 빵빵이 좀 채워놨어요. 자, 그럼 과연 원하는 색깔이 나올지 발라볼게요. 연말 연초라서 이 컬러 봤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어. 닦아야지. 물통도 쓰기 싫어서 그냥 야쿠르트 통에. 일단 아까우니까 여기 있는 것부터 슉슉슉. 부디 색깔이 맞기를. 두둥 두둥. 먼지 있는 거를 좀 털어주고서 해야 돼요. 어? 맞는 것 같아. <laughs> 아끼지 말고 이걸로 다 그냥 바를게요. 슉슉슉. 원래 팔레트에다 좀 이렇게 덜어 쓰기도 하는데 어차피 이거는 이걸로 싹 쓸 거라는 생각이 드니까. 아, 이거 뭔가 흐린데? 색깔은 이렇게 맞는데 이거 봐요. 맞죠? 여기. 이거 맞죠? 한 다섯 번은 입혀야 되는 건가? 정말 이 마카쥬 작업은 매일매일 뭐 한 삼십 분씩 취미생활을 하듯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이거를 완성하겠다고 생각해서 하면 너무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. 이게 뭔가 이렇게 뭉치지? 저는 이런 걸 하는 전문가가 아니에요. 그래서 여러분도 끈기와 인내가 있다면 누구나 도전해볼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릴. <laughs> 근데 막 내가 실패해. 마지막에 가서 여러분 이거 하지 마세요 막 이러는 거 아니야?
제가 한번 이거를 열심히 발라볼게요. 지금 제가 체인을 앞에다 바르고 <clears throat> 체인을 이렇게 발라보는데 저기 앞에 면적 큰 데보다 확실히 면적 좁은 체인 쪽 가죽이 더 잘 발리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가방을 적어도 한 네 번은 덧칠해야 저 컬러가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하니까 색깔이 나오니까 신기해. 체인은 한 두 번만 발라도 될 것 같아. 제가 이걸 기필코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지금 이거 실버 색깔로 <coughs> 세 번 정도 칠했어요. 지금 색깔 보이세요? 지금 보면 약간 좀 이렇게 꿀렁꿀렁 하는 건 있는데 다 색이 맞아가고 있어요. 나중에 싹 여러 번 이렇게 덮어서 칠하고 그 이렇게 마지막에 처리하는 제품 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. 뭐 여기 약간 예전에 받았던 곳이랑 여기랑 색깔 차이가 살짝 나잖아요. 그래서 여기를 한 번씩 더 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또 발라주려고 해요. 지금 보면은 안 칠한 곳, 칠한 곳 차이가 화면에서 보이려나? 여기 하얀 색깔만 있던 곳, 여기는 실버로 칠한 곳. 얼추 뭔가 성공적인 그런 느낌적인 느낌 듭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이게 아니네. 이건 실버네. 지금 거의 물감도 제가 덧칠을 한 세 번 해서 절반 정도 쓴 것 같아요. 열심히 오늘 안에 말리면 하루 안에 다 칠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시 한번 열심히 칠해보겠습니다.
지금 엄청 많이 덧칠했어요. 한 네 번? 네 번 정도? 지금 이 앞에 체인도 칠하고 보이시죠? 뒤에는 아직 안 칠했거든요. 뒤에 색깔 보여드릴게요. 슝! 아직 하얗죠? 실버로 지금 여기 싹 지워줘야 돼요. 이따가 지워주고 지금 아직 더 몇 번 더 덧칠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직도 좀 이게 보니까 진한 색깔을 바를 때는 약간 제가 루이비통 마카쥬 할 때는 뭐 이런 쨍한 노란색 뭐 이런 색깔 발랐잖아요. 이런 거는 발색이 한 세 번 정도만 발라도 잘 되는데 이런 은색깔, 그러니까 좀 펄감 있는 이런 물감 같은 경우에는 엄청 여러 번 칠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. 발색을 하려면. 그래서 약 오 회, 다섯 번 정도 칠하면 음, 좀 이렇게 덮어지는 느낌이 좀 나고, 안 그러면은 지금 여기는 한 세 번 칠했거든요. 여기는 약간 아직까지 이렇게 문양이 좀 보여요. 근데 지금 얼추 진짜 색깔 잘 나온 것 같죠? 자세히 보면 약간 제가 공기방울 이런 거를 그냥 대충대충 해가지고 이러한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그냥 이렇게 멀리서 보면 빈티지스럽고 <coughs> 그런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목이 다면에. 이거 완성 다 되면은 보여드릴게요. 따라라라따. <laughs> 여러분, 드디어 컬러를 다 칠했습니다. 뭐 다 칠했다기보다는 여러 번의 덧칠 끝에 이제 드디어 이 마지막 대망의 피니셔를 칠할 수 있는 날이 왔어요. 지금 제가 이거를 몇 번을 덧칠했는지 모를 정도예요. 지금 이거 바르기 전에 물티슈로 계속 여기 이런 쇠 부분에 묻었던 어, 뭐지? 물감을 지워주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것도 힘을 가해서 벗겨내도 지워야 돼서 손톱이 아주 아파요. 제가 이거를 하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점들을 좀 몇 가지 이야기하자면, 어, 아주 쉽게 비유하면 제가 선택한 컬러가 실버였잖아요. 이렇게 해서 잘 안 보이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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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무거워. 네. 실버였잖아요. 실버였잖아요. 그래서 이게, 어, 어떻게 보면은 그 묽은 실버 컬러에 매니큐어 같은 거 바를 때 여러 번 덧발라야 되잖아요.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선택한 컬러가 이거라서 저는 진짜 한 열 번은 바른 것 같아요. 정말. 한 열 번은 바른 것 같은데 이게 실버 컬러만 아니면 정말 뭐 많게는 네 번 정도, 네다섯 번 정도만 바르면, 어, 컬러가 칠해질 수 있는데 저는, 어, 이런 사이버틱한 컬러를 원했기 때문에 사서고생을 열심히 했습니다. 자, 어쨌든 지금 요 쇠 부분에 있는 물감 벗겨내고 마지막 이 피니셔 작업만 하면 돼요. 그래서 저는 만족스러워요. 사실 가까이서 보면 이런 부분 있잖아요. 쭈글쭈글한 거. 이게 제가 그 전에 받았던 마카쥬, 어, 물감이 원래 이렇게 묻어 있었어요. 그렇지 않은 곳은 사실 상대적으로 좀 깨끗한데 그래서 좀 그러한 부분은 아쉬운데 그냥 멀리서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여요. 네, 깨끗하죠? 잘 안 보이네. 지금 카메라를 깨끗하죠? 보면 짠! 옆, 저는 옆에가 사실 제일 마음에 드는데 여기는 크랙이 진짜 심했던 곳이에요. 여기가. 그래서 지금 본드로 가죽을 좀 붙여줬고, 어, 여기에 물감을 칠해서 모든 색깔이 다 깨끗해졌어요. 그래서 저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들어요. 양쪽 다 크랙이 굉장히 심했는데 이걸 함으로 해서 깨끗해졌어요. 그리고 내부도 열어서 보면은 짜잔!
자, 깨끗하게 다 발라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옆에 부분이, 아이고, 안 되겠다. 제가 이거를 고정시켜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옆에 부분이 되게 지저분했었거든요. 여기도 이 접힌 부분이 크랙이 많이 생겨요. 여기도 지금 약간 녹슨 부분도 제가 싹 물감을 칠해가지고 아주 깨끗해졌습니다. 쭈글쭈글한 거 보이시죠? 이것도 다 그 마카쥬 미리 받았던 그런 게 있어서 여기랑 다르죠. 뭐 괜찮아요. 그 샤넬백 중에서 약간 빈티지 라인 그런 느낌? <laughs> 인다고 생각해요. 근데 제가 약간 옥외티가 있어요. 이걸 되게 고민했는데 여기 지금 보면 이 뒷주머니가 있거든요. 뒷주머니 보이네? <laughs> 공개하려고 했는데 뒷주머니가 있는데 여기 부분을 제가 안 칠했어요. 이 안에 있는 가죽을. 이거까지 칠하면 너무 귀찮을 것 같아서 어차피 뭐 이렇게 하면 <laughs> 안 보이니까 저는 그냥 이대로 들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피니셔 작업하기 전에 일단 저 이 물감들을 다 칠하고 나서, 어, 없애고 나서 다시 영상 찍을게요. 지금 디크, declizer가 아니지? 이 피니셔를 엄청 열심히 칠하다가 녹화하는 걸 깜빡했어요. <laughs> 그냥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. 약간 이 역할은 이 물감을 바르고 나면 표면이 좀 거칠거칠한데 이걸 발라주고 나면, 어, 좀 그 표면이 부드러워지고, 그리고 이게 종류가 되게 많아요. 뭐 광이 좀 나는 것도 있고 약간 벨벳처럼 무광인 것도 있고 한데, 저는 좀 거기 설명으로는 고급스러운 광택? <laughs> 뭐 요런 거 선택해서 그렇게 엄청 반짝이지는 않아요. 지금 제가 이 뒤에는 한 번 다 발랐거든요. 근데 지금 한 번 더 바를까 생각하고도 있어요. 한 번 더 발라도 괜찮지 않을까? 뭐 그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거 다 바르고 이것도 말려줘야 되거든요. 말려주고 나서 지금 밤 열한 시가 넘었는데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다 마르면 제 체인 좀 닦아내고 체인에도 발라보려고요. 드디어 완성된 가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! 가방의 내부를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앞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지금 모든 컬러링이 다 완성이 됐고 제가 마지막에 피니셔 작업도 끝냈어요. 뭐 피니셔나 처음에 decolourizer 하는 거는 어, 물감 칠하는 거랑 같아요. 그냥 붓으로 어떤 붓이든 상관없고요. 붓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쓱쓱 잘 칠해주면 되는데, 조심해야 될 거는 이제 decolorizer나 처음에 어, 바른 decolorizer, 그리고 마지막에 바르는 피니셔도 좀 너무 뭉치지 않게 잘 좀 얇게 펴발라야 된다는 거, 그걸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아주 만족스러워요. 사실 지금 마지막에 제가 이 체인을 막 이렇게 바르고 여기 물감 지워준다고 호언장담을 하면서 엄청 막 <laughs> 칠했잖아요. 그래서 이거 지우면서 엄청 고생했어요. 이번 이 샤넬백 살려내기 프로젝트는 어, 돈값하는 가방을 살려내는 만큼 정말 어, 사서 고생, 개고생을 <laughs> 좀 생각해야 한다라는 거. 음, 그래도 뭐 삼백만 원 가까이 되는 가방을 다시 저는 이렇게 깨끗하게 들 수 있는 게 좋아요. 지금 보면 여기 이런 가방 바디보다 체인이, 체인에 있는 가죽이 가장 크랙이 많거든요. 근데 제가 막 지우다가 나중에는 좀 멘붕이 와가지고 막 그냥 체인에 있는 것도 막 지웠어요. 살짝 물감이 벗겨지기도 했는데 뭐 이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서 어, 잘 모르겠죠? 어, 차이가 안 나서 저는 그냥 들려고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면 물감이 아직 이렇게 남아있어요. 이런 거는 그냥 가끔 심심할 때 이렇게 물티슈로 한 번씩 지워주려고 합니다. 지금 한번 지워볼까요? 이게 얼마나 제가 덧칠을 많이 했냐면 이렇게 지우려고 해도 세게 해야지 지워지는 거야. 뭐 한 번 밀어서는 지워지잖아요. 지워졌죠? 네, 이렇게 지워져요. 뭐 요 정도는 아주 간단하게 뭐 출근하기 전에 하나씩 해도 좋을 것 같은데, 어제 제가 이거를 밤에 완성하고 싶어가지고 한 두 시간을 붙잡고 이걸 지우는데 손가락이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는 내가 무엇을 위하여 이걸 하는가, 이런 좀 딜레마에 빠지기도 했습니다. 어쨌든 완성됐어요. <laughs> 너무 좋아. 가방 하나 새로 산 것 같아. 지금 보면 이게 페이던트고요.
이게 에나멜이에요. 차이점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명품 이렇게 복원해주거나 수선해주는 데서도 수선이 가능하다고 해요. 뭐 안 맡겨봐서 모르겠지만, 그리고 이건 지금 거의 십 년이 다 된 건데 크게 막 엄청 크랙이 생기거나 이러지 않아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사, 오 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. 근데 뭐 살려냈어. 뿌듯해. 그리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요런 마카쥬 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려나? 가방이 집에 있는 그 이런 패턴의 제품이 크로스백이 하나 있는데 그것도 한번 지금 해볼까 생각 중이긴 해요. 지금 이거는 너무 쉬워요, 사실. 이것도 인내와 끈기만 <laughs> 있다면 모든 작업이 그렇듯 인내와 끈기만 있다면 하실 수 있어요. 지금 여기 약간 때 타가지고 제가 물티슈로 이렇게 쓱쓱 지워주고 있어요. 띠는 여기에 뭐 테이프 같은 걸로 이렇게 센치 여기 재서 붙여준 다음에 안에 먼저 하얀색 바디를 쫙 칠해주고 그 다음에 원하는 컬러 이렇게 칠해주시면 돼요. 여기는 그때 말씀드렸듯이 이니셜 하다가 망쳐서 그냥 이렇게 네모로 해서 붙이고, 그리고 이 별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모양을 에이포 용지에다가 뽑아가지고 가운데를 뚫어요. 가운데를 뚫어서 이렇게 모양을 잡았어요. 잡아서, 근데 중요한 건 요런 디테일 작업을 잘해야 돼요. 요런 디테일 작업은, 어, 물감으로 할 때 약간 이렇게 아무리 시안을 대놓고 이렇게 해도 좀 약간 삐뚤삐뚤할 수 있어요. 여기 보면 살짝 삐뚤죠? 삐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정말 디테일한 정교한 작업, 이 붓을 좀 세워가지고 하는 그런 작업들이 좀 병행이 돼야 합니다. 자, 여러분, 마카쥬 뭐 그렇게 간단하진 않아요. 그런데 좀 여유 갖고 심심할 때마다 조금씩 하는 작업이라면 누구든 저처럼 살려낼 수 있습니다.